피조물이 허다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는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 노릇하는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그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어, 주님이 아직 십자가에 죽지도 않았는데 부활하셔가지고, 어, 그러나 분명 주님이 고난에 대한 예고와 함께 동시에 부활을 함께 이야기하고 있으니 오늘 우리가 이 두 가지 신앙을 함께 가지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자연 환경에 대한 문제입니다. 어, 지난 작년에 환경주일에도 설교했던 내용입니다만은 그걸 조금 다시 좀 반복하는 어, 차원에서 함께 좀 우리가 고민해야 될 부분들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보시면서 어, 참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모든 것을 마-, 마칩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표현이 심히 좋았더라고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게 감탄사입니다. 와, 좋다. 하나님 보셨을 때 이 자연 하나님의 손으로 직접 창조하셨던 그 모든 피조물들이 참 보기 좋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인간이 사람을 창조한 것만 보고 심히 좋았더라고 우리가 착각하고 있습니다만은 정확한 성경 표현은 이렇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는 거예요. 참 조화롭게 하나님의 창조의 본연의 그 어떤 목적에 부합하게 창조되어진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어, 움직이고 하는 것을 보니까 너무 보기 좋은 거죠. 그리고 이제 그것을 모든 것을 관장하면서 관리하는 인간이 또 잘 또, 어, 그걸 이루어감으로 참 아름다운 세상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인간이죠. 인간이 타락하고 난 이후에 그 모든 창조 질서의 그 모든 것들이 깨어지기 시작하고 땅이 저주를 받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창조해 놓으신 자연의 질서와 공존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인간이 오히려 그것을 잘 다스리고 관리해야 할 인간이 자기의 이익에 기준하여 인간 마음대로 그것을 착취해버린 거죠. 그래서 파괴되어지고 깨어져 버린 것이 바로 오늘날의 자연의 모습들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잘못 착각 이해하고 있었던, 특히 저 서구 사회에서 어, 잘못 이해했던 것이 바로 땅을 정복하라, 땅을 다스리라, 땅에 충만하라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이해해서 개발 위주의 설교라든지 그런 관점으로 땅을 파헤치기 시작해버린 겁니다. 그것도 뭐 인류의 역사에서 얼마 되지 않는 한 삼백 년 정도, 이백 년, 삼백 년, 이 짧은 시간 내에 이 과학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기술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파괴해 놓은 이 자연이 지금 엉망진창이 되어져 버린 거죠. 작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미래학자 제레미 리프킨이라고 하는 유명한 학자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천구백 년만 해도, 여러분들 아마 다 천구백 년대 출신들이잖아요, 그죠? 얼마 전이잖아요. 천구백 년만 해도 인간이 사는 땅은 지구 전체에, 지구의 표면 전체의 십사 퍼센트 정도였지만 산업혁명을 거쳐 백 년이 지난 지금은 거의 지구 전체의 약 칠십칠 퍼센트로 확대되어 있다. 인간이 살던 그 땅, 인간이 이용했던 그 땅이 십사 퍼센트 정도였는데 백 년 만에 칠십칠 퍼센트로 거의 전 지구를 다 덮고 있는 거죠. 지구 표면의 대부분의 땅이 산업화 이후에 인간의 개발을 피하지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개발한다고 막 다 숲을 태워버리고 다 경작을 해버렸습니다. 인간이 야생동물이 살아가고 있는 서식지조차도 이제 침범해버려서 밀림을 다 파괴하고 경작지로 만들고 가축을 키우고 있는 것이 지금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자, 여기 개발과 성장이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개발과 성장. 우리는 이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이 자연을 개걸스럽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 결과 지금 지구는 이제 더 이상 어, 자생 불가능할 정도로 파괴되어져 버려서 큰 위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환경 위기, 환경 오염 이런 말들이 오래전부터 있어 왔는데 문제는 진짜 위기에 우리가 지금 닥쳐왔다는 거거든요.
우리는 그것을 풍요의 축복이라고 우리는 말해왔습니다. 개발을 통하여 성장을 통하여 풍요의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것. 당연하죠, 그죠? 한 달 먹을 양식을 하루 만에 다 먹어 치워버렸으니 밥상은 넘쳐나겠죠. 근데 식량이 고갈되어지어 더 이상 먹을 것이 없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 인간의 어리석음이 아닐까라는 겁니다. 자, 인간에게는 풍요롭습니다만은 지금 다른 하나님의 창조 피조물들에게는 고통의 시간들이라는 거예요. 인간이 자연을 지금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또한 그 결과가 뭔지를 영상을 통해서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실 영상은 이제 좀 과학적인 거예요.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자들이 과장하는 건 아닐까?
Mais aussi de sa biodiversité. I don't need to tell you how urgent it is to take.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아이피씨씨는 각국 과학자 수백 명이 합의한 예측 보고서를 냅니다. 천구백구십 년부터 시작한 아이피씨씨의 예측, 삼십 년이 지난 지금 얼마나 들어맞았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지구 기온 상승은 예측 범위 가운데 가장 더운 쪽으로 실제 관측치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해수면 상승 역시 예측 범위 중 가장 부정적인 수치를 따라 올라갑니다. 예측을 벗어난 게 있다면 극지방 해빙 면적인데 이천 년 들어 예측치보다 빠르게 녹아내려 없어지고 있습니다. 과장은커녕 실제가 예측 평균보다 심각한 겁니다. 섭씨 이 도 상승까지 남은 시간은 앞으로 이십여 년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이제 예측을 한단 말이죠. 거의 완벽하게 극단적인 시나리오를 그대로 따라서 지금 따라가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 이 도를 넘게 되면 그 회복력을 완전히 상실을 해버리는, 우리의 문명이라고 하는 게 지금 이 기후에 지금 다 맞춰져 있는데 완전히 다른 기후를 지금 넘어가 버린다는 걸 의미를 하고 있거든요. 지구는 스스로 기후를 변화시키는 상황에 들어가요.
하지만 지난 수십 년간 경고는 무시되어 왔습니다.
지구가 생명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여름의 혹독한 더위는 지구 기온이 점차 상승하는 지구 온난화 과정의 하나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지구 기온이 높아지는 온난화 현상의 여파가 이제 우려할 만한 현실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북극 빙하가 지난 삼십 년 동안 삼분의 일이 줄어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자연 상태에서 지구 기온은 섭씨 약 영 점 오 도 범위 안에서 등락을 거듭합니다. 그러다 인류의 산업화 이후 갑자기 폭등해 일 점 일 도 올랐습니다.
만 년에 걸쳐서 약 한 사 도 정도가 상승을 했어요. 이게 자연에서 가장 빠른 속도예요. 근데 사람은 백 년에 지금 일 도를 변화시켰거든요. 자, 그러면 사람이 자연에서 변화되는 속도에 한 스물다섯 배 지금 빠르게 이게 변화를 시켰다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되게 되면 이 이제 생태계들이 견뎌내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시속 백 킬로미터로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느닷없이 이게 이천오백 킬로미터가 됐다라는 소리거든요. 이건 뭐 죽음을 향해서 간다라고 하는 소리 아니에요?
이 재난 어디서부터였을까? 인류의 탄소 배출은 화석연료를 본격 사용하기 시작한 산업화 시대 이후부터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세계 경제 성장을 나타내는 지디피 총액 역시 산업혁명을 지나며 급격히 올라갑니다. 세계 인구는 기원 후 이억 명을 넘었고 십사 세기 흑사병으로 잠시 주춤하다 역시 천팔백 년대 이후 가파르게 증가합니다. 산업화 이후 수직 상승하는 닮은 꼴 곡선들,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활동이 지구를 고열에 시달리게 했다는 불편한 진실입니다. 지구가 인간만의 것인 줄 알고 착취를 거듭해온 우리에게 강력한 경고음이 울렸습니다.
예, 저거는 좀 과학적인 예측이죠, 그죠? 과학자들이 지구의 온도가 이 도가 올라가게 되어지면은 지금 그 온도에 맞춰져 있는 생태계가, 인류가, 어, 한순간 무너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 삼십 년 전에 그 경고가 있어 왔고 탄소를 줄이자라고 하는 어, 합의를 했던 것이 삼십 년 전인데 그동안 인류가 거기에 대해서 전혀 움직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제, 어, 저 과학자들의 예측에 따르면 이십 년 후에 에, 에, 지금의 그것을 줄이 나가지 않는다면, 그것도 이십 년 후라고 하는 것도 그동안 조금씩 줄여가면서 했던 시간표에 맞추면 이십, 이십 년 후인데 전혀 그걸 우리가 고려하지 않고 지금 계속 달려왔던 대로 달려왔기 때문에 그 시간표도 줄어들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도밖에 올라가지 않는데 무슨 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은 우리의 체온도 마찬가지잖아요. 삼십육 점 오 도가 정상적인 평균 체온이라면 한 이, 삼 도만 올라가 버려도 엄청나게 몸이 고통스럽고 사망까지 이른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잖아요. 지구의 온도가 그렇단 말이에요. 자, 저기 나와 있듯이 계속해서 그냥 성장, 개발, 급작스럽게 지금 해나가면서 지구가 막 지금 뜨거워져 버린 겁니다. 이대로 가면 그 엄청나게 많은, 어, 위기가 닥쳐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우리가 지금까지 상-, 상상해왔던 이야기가 들어왔던 뭐 항-, 자연이 파괴되어지고 뭐 불편해지는 정도가 아니라 생태계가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이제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가게 되어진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우리 정부도 어, 이천십팔 년부터인가요? 어, 그린 뉴딜이라고 해서 화석 원료를 이제 쓰지 않고 뭐, 뭐 자연 태양광이라든지 풍력이라든지 그걸로 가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까지 익숙해 있던 우리가 이 사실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어, 느끼지 못한 채 계속해서 그냥 뭐 그걸 하-, 하냐라고 지금 반대도 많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대로 가면 얼마 있지 않아서, 어, 인류계가 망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심각한 상태에 와 있단 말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까지의 생활했던 그대로를 지금 달려가고 있는 성장. 인간의 지금 전 세계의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경제 성장이에요. 경제를 어떻게 성장시킬 건가? 코로나 사태에서도 막 나오는 말마다 경제 성장이 몇 프로니 뭐, 뭐 마이너스 몇 프로니 그 이야기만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급작스럽게 올라갔던 것들이 산업혁명 이후라고 한다는 것은 우리가 그만큼 편리하고 풍요롭게 살기 위하여 엄청나게 지금 파헤쳐버렸다는 사실입니다. 그, 그걸 멈추지 않는 이상은, 줄이지 않는 이상 그 인류의 멸망이라고 하는 것이 점점 더 다가올 수 있다라는 사실인데, 문제는 그게 저 먼 뭐 몇천 년 후가 아니라 몇십 년 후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의 후손들이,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여러분들의 손주들이 그 고통을 이제 감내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쓴 만큼 나의 자녀들이, 나의 후손들이 지금 고통을 당하게 되어진다면 지금 우리가 뭘 해야 할지를 심각하게 고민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인간만큼 악하고 타락한 창조물이 없습니다. 탐욕에 지금 가득 차 있단 말이에요. 이 타락한 인간 때문에 하나님이 창조해 오신 모든 창조 세계가 지금 신음하고 있단 말이거든요. 오늘 읽었던 아까 본문 말씀 앞서서 예레미야 십이 장 사 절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십이 장 사 절입니다. 새 번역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 땅이 언제까지 슬퍼하며 들녘의 모든 풀이 말라 죽어야 합니까? 이 땅에 사는 사람의 죄악 때문에 짐승과 새도 씨가 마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내려다보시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이게 이제 한탄입니다. 여기 보니까 이 땅에 사는 사람의 죄악 때문에 들녘의 모든 풀은 말라버리고 짐승과 새도 씨가 마르게 되어졌다. 실제로 이천십구 년도에 최근에 유엔에서 보고한 보고서에 따르면은 그렇게 됐습니다. 지구상에 팔백만 종의 생물이 있는데, 팔백만 종의 생물이 있는데 그 중에 지금 백만 종의 에, 그 생물이 멸종 위기에 와 있단 말이에요. 인간만 지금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수없이 많은 종들이 지금 이 지구상에 사라져버리고 있는. 이게 과연 하나님의 축복인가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풍요롭게 잘 살고 있다는 것이 진짜 하나님의 축복일까요? 하루에도 그 쓰레기로 넘쳐나는 그 풍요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인간의 탐욕은 아닌가요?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이십이 절에, 이십이 절 시작. 피조물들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여기 하나님이 창조해 놓으신 그 모든 피조물들이 지금 다 탄식하고 있고 지금 함께 고통을 겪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맞죠? 여기 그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는 거예요. 알고 있었죠. 아까 보셨잖아요. 삼십 년 전에도 지구가 지금 환경이 파-, 파괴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매번마다 파괴되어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우리는 매년 저기에 북극에 빙하가 녹아내린다라고 하는 뉴스를 계속 들어왔단 말이에요. 뭐 했어요, 그런데? 뭐 했냔 말이에요. 알고는 있는데 그 삼십 년을 지금 허비했다는 이야기예요. 이 죄악이 만연하여 망가져버린 이 세상이단 말이에요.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우리가 지금 이 고난주간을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이유는 바로 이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던 주님을 바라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예수님조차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라고 우리는 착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셨으니 하는 그 구절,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그 구절에서 하나님의 세상을 창조했다라는 것은 이 세상은 인간세가 아니에요. 헬라어로 되어졌던 이 세상이라는 단어도 코스모스예요. 하나님이 창조해 놓으신 우주 만물이에요. 그걸 하나님이 너무너무 사랑하시는데 이 인간이 지금 그걸 망쳐놓고 있단 말이에요. 그 창조 세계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분, 그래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물로 인간의 죄를 대속하여 죽으심을 통하여 이 창조 세계를 다시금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인 거죠. 자, 고난주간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우리 이 죄악된 인간을 위하여라고 생각했던, 그래서 마치 하나님이 인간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것처럼 생각합니다만은 아니에요. 인간만큼 나쁜 인간들이었어요. 인간 때문에 이 코스모스가 지금 하나님 창조 세계가 엉망진창이 되어져 버렸는데, 자, 요즘에 뉴스 보면 그런 뉴스도 나오죠. 지금 화성을 지금 탐사하고 있다. 지구가 더 이상 인간이 살 수 없는 세상이 되어지니까 이거 버려두고 이제 저 화성으로 인간이 살 수 있는 다른 어, 행성으로 옮겨서 인간을 보존해야 되겠다. 그죠? 지금 그게 지금 과학자들이 하고 있는 일들이거든요.
얼마나 악해요. 이게 여기 이제 못 쓰겠다고 다른 데 옮기겠다는 거잖아요. 자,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지금 그 신음하고 있는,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그 피조물들이 지금 고대하고 있는 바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거란 말이에요. 여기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구일까요? 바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속에서 생명을 불어넣으셨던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들이에요. 창조주의 아들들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신앙 고백을 조금 전에도 했습니다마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는 믿는다고 고백하고 있잖아요. 그죠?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에요. 거기에 생명을 불어넣었던 분이에요. 그 창조주의 아들들이 바로 크리스찬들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거든요. 오늘날 크리스찬들이 뭐 하냐면은 세상의 그 탐욕으로 어, 모든 것을 소유하고 독점하려고 하던 그 세상과 똑같단 말이에요. 앞서 이야기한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풍요와 성장을 우리는 이야기를 하고 거기에 우리는 함께 달려갔단 말이에요. 세상을 죽이는 일에 우리는 협조해 왔단 말이에요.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어지는 거죠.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란 바로 피조물들이 아파하고 신음하는 소리를 듣고 함께 고통을 느끼고 그걸 치료하기 위하여 애쓰는 존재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자, 이제 바꾸어야죠. 인간 중심적이었던 사고방식, 인간이 중심이 되어졌던 그 사고방식에서 이제 창조주께서 세상을 살피라고 관리하라고 세워놓았던 그 인간의 본연의 자리로 돌아가야죠. 자연을 돌봐야죠. 개발과 편리의 패러다임에 빠져있던, 성장에 빠져있던, 더 풍요롭게만 살려고 하는 그 욕심을 내려놓고 생명을 존중하고 모든 생명들과 함께 더불어 사는 그 창조의 원리로 돌아가야 된단 말이에요. 자, 탐욕 가운데 풍요만을 외쳤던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바알 종교입니다. 착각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 막 부어주셔가지고 막 성장하고 막 하는 그 성장은 사실은 바알 종교예요. 하나님은 함께 더불어 내가 조금 덜 서더라도 자연을 보호하고 함께 나아가는 것을 원하는 거지. 다 뺏어가지고 내 배 터지도록 풍요로워지는 것, 그거는 하나님의 축복이 아닌 거죠. 우리가 성경을 너무 잘못 읽어왔단 말이거든요. 자, 이제 위기에 지금 봉착해 있습니다. 위기에 지금 와 있단 말이에요. 바로 언덕 앞에까지 와 있단 말이에요. 어리석은 인류는 계속해 달려가 버리는 거죠. 그죠? 그러나 여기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그게 교회여야 하고, 교회가 바로 다시금 이 죽어가고 있는 환경을 살리기 위하여 이 뭐 폭주하고 있는, 달려가고 있는 이 인류를 멈추어 세우는 브레이크가 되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 우리의 삶도 좀 바뀌어져야죠. 그죠? 어떻게 하면 이 생명을 살리는 일에 동참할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줄 수 있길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이 시간 합심하여 공동 기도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연 보존을 위한 기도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생명의 기운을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지금 사람들의 어리석음과 끝이 없는 탐욕으로 너무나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는 기후변화로 인해 당신의 손으로 빚으신 거룩한 창조세계가 파멸의 위기에 처했음을 고백하며 참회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봄바람처럼 지치고 상한 이들을 어루만져 주시는 생명의 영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기후 가장 먼저 고통을 받고 있는 우리의 이웃 기후 난민들과 기후 약자들을 살펴주옵소서. 멸종 위기에 처한 작고 여린 생명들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고난주간을 살아가며 좁고 험한 십자가의 길을 두려움 없이 당당하게 걸어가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이제 풍요의 신을 따르지 않고 생명을 살리는 예수의 길을 따라 없소서. 이제 우리가 기후 위기로 인한 절망과 두려움을 이겨내고 그리스도께서 앞서가신 생명의 길을 올곧게 따라가게 되기를, 새하늘과 새 땅에 아름다운 생명의 꽃을 활짝 피우게 되기를 바랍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